여러분, 온라인 마케팅 때문에 머리 아프시죠? 시간도 많이 뺏기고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의 귀중한 시간을 아껴드릴 꿀팁 6가지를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방법은 제가 직접 써보고 효과를 봤던 것들이기도 해요. 메모할 준비 되셨죠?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키워드 찾기인데요. 여러분들 키워드 찾느라 시간 굉장히 많이 뺏기고 계시죠? 이 키워드 사운드란 프로그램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이거는 키워드의 검색량, 경쟁률을 또 한 번에 보여주는 도구이기도 하고요. 제가 실제로 한 고깃집 컨설팅을 하면서 이 키워드를 찾아드렸는데 단 15분 만에 효과적인 키워드를 100개를 찾았습니다. 기존에는 2시간 넘게 걸렸던 일인데요. 자, 사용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키워드 사운드 사이트 들어가셔서 키워드 조합기에 키워드 입력하시고 조합을 만드신 후에 대량 키워드를 한 번에 조회하시면 끝납니다. 이걸로 시간 절약하시면서 효과적인 키워드 전략을 세우시면 되세요. 자, 아래 제가 댓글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키워드 조합기 템플릿을 보내드릴 테니까 한번 써보시고요. 두 번째는 리뷰 관리입니다. 리뷰 답변에 여러분들 시간 굉장히 많이 쓰고 계시죠? AI 프로그램 리튼을 한번 활용해 보세요. 제 지인이 운영하는 카페에서 이걸 써봤는데 리뷰 답변하는 시간이 하루 2시간에서 10분으로 줄였습니다. 사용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AI에게 네이버 플레이스 리뷰에 대한 답변을 작성해주라고 요청하면 됩니다. 물론 AI가 만든 답변을 그대로 쓰지 마시고 검토 후에 수정해서 쓰시는 게 중요하고요. 이렇게 하면 리뷰 관리 시간을 10분의 1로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세 번째가 이제 POP 디자인이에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여러분들 POP 만들기 굉장히 어려우시죠? 이 미리캔버스라는 사이트를 한번 써보시면 이 디자인 하시는 시간을 이것도 마찬가지 줄일 수가 있고 외주로 맡기는 비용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사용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미리캔버스 접속하셔가지고 POP 검색하셔서 마음에 드는 템플릿 선택하신 다음에 텍스트만 바꾸시면 전문가급 이상의 POP를 뚝딱 만들 수가 있습니다. 현재 유료와 무료 템플릿이 구료되어 있는데 무료 템플릿부터 먼저 여러분들 써보시고 유료를 전환해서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비용도 크게 부담되지 않는 비용이니까 꼭 써보시고요. 네 번째는 플레이스 상위 노출입니다. 여러분들이 굉장히 신경 쓰는 부분인데 이 상위 노출 보장 업체보다 관리를 잘해주는 업체를 쓰는 것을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상위 노출은 최저가 세팅과 함께 예약 및 리뷰 관리를 통해서 점진적으로 올리는 게 좋습니다. 좋은 업체 고르는 팁을 제가 알려드리자면 과대 광고 안 하는 곳, 장기 계약 강요 안 하는 곳, 그리고 실제 사례 보여주는 곳을 선택하세요. 그래야 장기적으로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섯 번째는 블로그 체험단인데요. 체험단 모집 어려우시죠? 레뷰, 슈퍼멤버스, 리뷰네트 다양한 이런 서비스가 있는데 제일 먼저 여러분들 무료로 모집해주는 리뷰노트를 쓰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사용 방법은 간단해요. 해당 사이트 들어가셔서 가입하시고 체험단 공고 올리시면 끝납니다. 나머지는 시스템에서 다 해주고 여러분들은 꼼꼼한 가이드 작성과 함께 방문하는 블로그 체험단 예약받고 음식 제공해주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중요한 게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세팅입니다. 이것도 따로 배우실 필요 없어요. 유튜브에 사실 다 나와 있습니다. 꿀팁을 하나 알려드리자면 유튜브에 네이버 플레이스 광고 검색해보시면 조회수가 높은 영상 3개만 찾아보세요. 조회수가 높다는 것, 즉 그만큼 해당 유튜버가 설명을 굉장히 이해하기 쉽게 만들었다는 건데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 기본은 다 배울 수가 있습니다. 물론 제가 만들어 놓은 영상도 아래 캡션에 첨부해 드릴 테니까 같이 보셔도 좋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알려드린 이 6가지 팁 어떠셨나요? 이걸 다 여러분들 적용하신다면 온라인 마케팅에 쓰는 시간을 절반 이상으로 줄일 수가 있고, 그럼 그 시간에 여러분들 뭐 해야 될까요? 바로 눈앞에 계신 고객에게 집중하는 겁니다. 결국 장사의 핵심은 고객이니까요. 여러분들이 이제 온라인 마케팅 때문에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꼭 하나하나씩 적용해서 여러분들만의 온라인 마케팅 매뉴얼을 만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그 시간에 일에 집중하십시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사업이 꼭 성공하길 응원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